자, 다음으로는 한선호 위원님의 종목도 만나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성우가 있습니다. 오늘 장에서만 무려 25%대 시세를 분출을 했습니다. 정말 강하게 움직였는데 LG 엔솔발 호재에 힘을 받았었잖아요. 자, 성우 이 종목은 저희가 연속적인 시세를 조금 더 노려볼 수 있는 걸까요?
네, 조금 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워낙 시장에서 지금 2차 전지 쪽이 많이 소외됐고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을 많이 안 하고 있는 업종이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계속 이슈가 되는 무슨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로 자꾸 눈쏠림이 쏠릴 때 사실 바닥에서 이러한 종목이 크게 올라오고 또 시세를 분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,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성우라는 종목을 저는 집중 있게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만들어지는 재료 이슈가 이 성우로 이렇게 탈바꿈이 돼서 시세를 분출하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LG 에너지 솔루션은 사실 시가총액이 너무 높죠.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움직일 수 있는 변동폭이 비교적 낮은 편인데요. 그에 비하면 성우는 중소형 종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발생되는 이슈 모멘텀을 가장 강하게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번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46파이, 46 시리즈 배터리를 미국에서 다시 한번 이 레거시 반도체가 아니라 레거시 업체들한테 이거를 지금 계속해서 쓰게 되는 게 포인트라고 이야기하면서 수조 원대 납품 규모를 아직 계약 금액은 이야기 안 했지만 수조 원 정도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에 따른 매출에 대한 성과, 그다음에 레거시 업체들에서 지속적인 발주 이런 것들이 있다라면 성우가 이전 고점도 넘어가는 강세 시세가 좀 기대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 굉장히 강해서 궁금했었는데 성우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고요. 다음으로 피아이이가 있습니다. 이 종목은 SK온이 닛산에 배터리 공급한다라는 소식에 또 힘을 받았죠. 20% 상승이 성에 안 찬다라고 하신 이유가 이렇게 200% 오르는 종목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이 종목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전략 어떻게 챙겨볼까요?
<clears throat> 일단 피아이이는 제가 여기서 10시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206%가 상승되고 토요일 방송에서도 한 1, 2주일 전쯤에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그 뒤로도 40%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PIE로 방송에서 제가 언급드리고 딱 정확한 수치로는 250%가 어느 정도 맞는 표기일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만큼 폭발적인 시세를 좀 분출했고요. 이 회사가 물론 유리기판 강력한 드라이브에 제가 좋을 수 있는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 꼽아드렸는데 최근에 또 이슈를 탈바꿈했습니다. 2차 전지 관련해서 또 시세를 몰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지금 유리기판과 2차 전지 두 가지 모멘텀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2차 전지 쪽 상승에 강세 시세를 좀 보였던 것 같아요. 오늘 대체적으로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은 좋지 못한 시세를 지속해서 좀 보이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보다는 다시는 이제 본다라면 2차 전지 관련 솔루션 업체를 좀 볼 수 있고요. 일단은 차트 흐름은 너무 좋습니다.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정말 정석적인 급등 차트 랠리의 모습인데요.
일단 1차 파동은 200% 가까운 급등 시세를 만들었죠. 그리고 난 뒤에 눌림을 주고 다시 재차 반등. 제가 일요일 시장에서 이쯤에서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다시 한번. 그리고 난 뒤에 40% 가까운 상승, 그 다음 다시 눌림을 주고 한 번 더 반등을 한다면 어느 정도 고점 랠리까지 한 12,000원 부근까지는 좀 열려있는 그러한 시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피아이이 아직 고점에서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12,000원, 13,000원 구간 한번 목표해 보시기 바랍니다.